늦게 찾아뵙게 돼서 더 일찍 사죄의 말씀을 드리지 못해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저의 할아버지 전두환 씨는 오일팔 앞에 너무나 큰 죄를 지은 죄인이자 학살자임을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인정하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정말 죽어 마땅한 저에게 이렇게
용기를 내 여기까지 와 주셔서 감사하고.
오늘 이렇게 우원 씨가 여기까지 방문해서 이런 사죄의 자리를 간, 가진 용기에 대해서 진짜 꼭 안아주고 싶습니다.
지금 뒤돌아보셔서 찍으시면 이 명단이 너무나 예쁘게 세 번의 공개가 되어 있는데 인정 안
받아서 운명을 하신 분이에요. 설명했으니까요.
오늘 이렇게 따뜻하게 품어주시고 이렇게 자리 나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나 한마디만 할까요?
예.
음, 그 오늘 와서 어머니들 오일팔 유족 어머니들 뵀을 때 정말 그 어머니한테 할머니한테 느낄 수 있는 그 그런 따뜻함을 느끼셨는가요?
예. 아, 예.
진심을 느끼셨어요?
예.
네, 그러면 만족입니다.
저는 이렇게 자리에 나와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진심으로 너무 너무 감사드렸어요. 정말 저한테 돌을 던지셔도 제가 할 말이 없는데 정말 저도 그냥 한 명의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기회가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해요.